할로윈 며칠 전 우리는 서점에 방문하였다.
이게 돈 쓴 만큼 티가 나야 돼. 이거 약간 성형수술이랑 똑같아 이건. 내가 봤을 때. 돈 쓴 만큼 티가 나야 된다.
와.
들이 되게 무서운 영.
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이거? 여기 약하다.
여기 없는데?
여기 많이 없다.
일단 올라가 보자. 올라가.
빈컴 가야겠다.
빈컴은 호치민 1군에 위치해 있는 쇼핑몰이다.
호치민에서 할로윈 코스튬이 제일 많아.
아니었다. 세호가 허언증이 있는 것 같다.
이거 이경규 아니냐? 이경규? 이경규 아니야 이거?
이거 눈 보이냐 근데?
이게 이경규가 왜 여기 있지?
눈 보이?
<clears throat> 이경규님, 죄송합니다.
앞이 보여?
어우 야.
기다리던 할로윈 당일 저녁.
한량들. <laughs> 뭐냐 방금?
좋은데? 아, 슬랩스틱이 좋아.
오, 예.
이런 거.
아.
호치민 부이비엔에는 정말 많은 인파가 몰려들었다. 코로나 이후로 한 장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은 정말 오랜만이었다. 사람들은 가끔씩 우리에게 인사를 건네었다. 길거리에는 할로윈 분장을 할 수 있는 노점이 운영되고 있었다. 너희들도 분장을 하고 있었구나. 얘들아, 최근 나는 병원을 알아보고 있어. 그게 너희들을 위한 길인 것 같아.
어디 들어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갑자기 하늘에서 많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비를 피하기 위해 갑자기 비어클럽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어여쁜 소녀들이 우리에게 인사를 건네주었고, 그래서인지 세호가 아양을 부리기 시작했다. 갑자기 나온 댄서들이 분위기를 무릇하게 만들었고, 재윤은 너무 좋아 입을 막아버렸다. 사실 나도 좋았다.
준영은 계속 이러고 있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당기면 너무 쪽파 같지 않아?
응? 그러면 배트맨이야?
야, 우리 지금 입만 웃어. 근데 우리가 지금 늙어가지고 피곤해서 그렇잖아. 나도 알아.
여기가 베트남 젊은 애들이 제일 많은 거리. 베트남 홍대?
그러게.
베트남 홍대라 봐야겠다.
여기가 좀 힙한 클럽인가 봐. 아니, 너무 창피한 게 다들 그냥 쳐다보면 안 창피할 것 같아. 어느 정도 쳐다보냐면 지 친구를 쳐 이렇게. 저거 야, 저거 보라고.
뭐라고?
저거 보라고. 창피해 그게 진짜.
아까 인스타에 사진 올리더라고. 즐기고 있어.
그러면
창피한 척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약간은 즐겨.
그렇게 많이 즐기는 준영과 우리들은 부이비엔의 거리를 걷고 있었다. 부이비엔의 많은 클럽들은 각종 행사와 공연 등을 진행하고 있었다. 베트남은 생각보다 전자음악이 잘 발달되어 있어 이쪽으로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다. 다들 오랜만에 신나 보여서 기분이 좋았지만 나는 점점 지쳐가고 있었다. 지친 와중에 담비 같았다. 갑작스런 굉음에 무슨 일인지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귀여운 백인밖에 찾을 수 없었다.
우리 택시 타야지.
러쉬, 바로 러쉬. 하늘 위로.
그렇게 우리는 러쉬라는 클럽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이곳에서도 할로윈 파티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고 발 디딜 틈이 없었다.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 세월이 가면.
야, 늙었나봐. 춤을 5분을 못 추겠어, 5분을. 춤! 야, 춤 5분! 야, 은퇴하자, 은퇴.
준영의 은퇴 선언에 집에 갈 수 있다는 작은 희망을 품었지만 역시 희망일 뿐이었다.
와우.
베트남의 희한한 사람들 여기 다 모였어. 너무 너무 순수해 백인들.
원래 저런 감성이야? 백인 감성이?
원래 저런 감성이 백인 감성이야.
아, 진짜?
완전 해피 해피. 조만간 알게 될 거야.
아, 그래?
그 백인 감성이 무엇인지 내가 뼈저리게 알려줄게. 너네는 백인처럼 영어를 하게 될 거야. 긴장해도 좋아.
갑작스런 세호의 영어 드립에 한편의 광고를 보는 줄 알았다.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오페라 하우스. 여기 애들이 좀 커스텀 좀 잘하네. 이런 분위기 좀 같이 즐기고 싶었어. 그 할로윈 좀 세계적인 축제니까.
코로나.
저거 나루토 아니야?
진짜로?
저 나루토 그 형 있잖아.
오오오, 나루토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주인공 형.
맞네. 아, 이름이 뭐더라? 아, 사스케 형.
슈스케?
저 분장은 Y2K야?
나 지금 너무 안 좋아.
준영의 알 수 없는 노래를 들으며 우리는 시청 근처 웅우엔 거리에 도착하였다. 웅우엔이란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성 중 하나이며 이렇게 거리 이름에 사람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다.
하는데?
밥사오레. 로컬 지역 살면 이거 새벽 4시 반에도 지나다녀. 그때는 한국인이 우리 지역에 진짜 없었어. 우리 아파트에 한국인이 딱 2명이야. 외국인이. 나랑 한 명 친구. 따로 살고. 보면 이러고 와. 수영장 진짜 이뻤어. 수영장 진짜 이뻤어. 여기 앉으면 이제 음료수 시켜야 돼.
아,
하나 하나 하자 그냥. 너 뭐 마실래?
와.
나 시원한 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나 짜다 먹을래. 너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뭔 짜다?
이게 소스가 칠리 소스 들어있는 건가?
여기 가운데 놓고 다 같이 먹자.
칠리야, 칠리.
이게 우리가 자주 먹는 베트남 길거리 음식이야.
옥수수랑 건새우 볶음. 존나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이게 집에서 하면 이 맛이 안 나. 왠 줄 알아?
왜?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 나. 이렇게 쌈마이 맛이 나야 돼.
아, 그래?
이게 매력이야.
약간 베트남인의 땀이 살짝 섞여야 되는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여기에 살짝.
아, 야, 그런 소리 하면 못 먹는데 또.
맛있어. 와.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봐. 왜 땀 들어갔대. 너무 쳐다봐서 체할 것 같아 나 지금 진짜로.
앞에
왜 쳐다보나 몰랐는데 아, 내가 긴장했구나.
준영아, 쳐다보는 사람 없던데?
와, 이건 또 맛있겠다.
Bao nhiêu à? Bao nhiêu?
Hai trăm?
200? Một cây là
Hai.
200이래. 정확하게 말해줄게. 이게 어떤 맛이냐면 어쨌든 옥수수의 고소한 맛도 있을 거야. 그지?
있지, 있지.
그리고 오일에 이제 이게 볶았잖아.
응.
당연히 고소한 맛 플러스 건새우가 독한 역할을 해.
응, 맞아.
이게 마가린만 들어가면 느끼한 거를 감칠맛으로 잡아주거든.
음.
단짠이 완성이 돼.
요리 연구가네, 약간.
한국인들 무조건 좋아해 이거 진짜로.
이거 보여 지금?
뭐야?
그게 뭐야?
몰라.
생선알이야?
녹색 젤리야.
어, 젤리네.
생선알?
지금 여기 망고도 있고.
어, 그러네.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황도 국물탄 립톤 맛이야.
약간 불량식품 같은데 그래도 씹을만하다.
맛있긴 해.
맛있어.
맛은 잘 모르겠다.
엄청 달아.
그래?
그냥 먹을만.
넌 잘 모르겠어?
맛은?
맛 잘 모르겠다면서 지금 봐. 다 먹었어.
다 먹어놓고 맛을 모르겠대.
얘 뭐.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아, 맛있어? 아니, 맛을 잘 모르겠다며.
그러니까 묘하게 맛있어.
아니, 젤리 말고 지금 이
묘하게 맛있어.
아,
물이
물이 너무 맛있어.
아, 물이 맛있어.
묘하게 맛있어. 묘하게.
황도 국물 탄 립톤?
네.
보비야 먹을래 보비야? 어, 단 느낌이야.
한 번 먹어봐, 한 번 먹어봐. <laughs> 이거?
나 옛날에 나 먹어봤는데.
아, 이렇게 이게 하나야?
응.
아, 차가운 거네.
형이가 되게 좋아해 이거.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사탕수수에.
어, 코코넛 안 긁은 거.
아, 그건 안 그거 연유.
어, 거기에 연유.
이게 되게, 되게 달겠네.
존내 맛있어. 한입 할래?
어, 그래.
먹어봐.
한번 먹어보자.
나 이거 진짜 좋아해.
겁나 다는데?
존나 달아. 나 이래서 나 <laughs> 내가 말했지. 너무 달아.
내가 단다고 했잖아. <laughs> 그지?
와, 개달아.
엄청 달지? 어.
음.
거의 내가
아,
맛있긴 하다 근데.
먹어본 음식 중에 가장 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식감이랑 이런 게.
이게 얘네 초딩들이 먹는 음식이래.
이게 얼마냐?
이거 만동.
500원.
근데 이거 시골 가면 이거 5,000동인가 그래.
나는 밥 사오는 좋은데 저거는 좀 내 스타일 아니더라고.
미쳐버리겠다.
아, 진짜 당 엄청 떨어져서 죽을 것 같을 때 한번 사 먹으면 짱이긴 하겠다. 그때?
등산 갈 때 갖고 와, 등산.
<laughs> 어.
엄홍길이 좋아요, 엄홍길이.
저거 근데 오뎅 튀김은 좀 맛있긴 하거든.
저거 맛있어.
오뎅튀김 먹자. 안에 튀겨주는 거네.
자상한 남편처럼 옆에 있게.
<laughs> 아, 왜요? 남편이 되고 싶어?
아니 그냥 한번 해봤어.
소세지 종류별로 있고.
나는 저 보비아는 잘 모르겠어.
어?
저 아까 준영이가 먹은 거.
아, 그래?
<laughs>
하나 먹어볼까요?
오크라, 오크라. 아,
지금 먹은 거 3개잖아.
근데 <laughs> 어.
3개 top 3 랭킹.
랭킹, 랭킹.
처음에 옥수수였지?
아,
3등이 뭐야? 3등부터.
3등은 이거야.
이게 3등이야?
아, 이게 3등이야?
<laughs> 오.
어.
3등은 이거야.
그 다음에 2등은 뭐야?
2등이 옥수수야.
2등이 옥수수야? 오늘 보비아 진짜 맛있었나 보다.
1등이 그거야? 제일 단 거?
지금 지친 내 몸에 가장 필요한 당 섭취를 했어. 지금 딱 좋았어 음식이.
오. 오.
아니 이게 같아.
이 새끼 입맛.
근데 씹으면은 설탕 때문에 맛있어.
그리고 약간 쫀득쫀득하잖아. 그리고 아삭아삭해.
아, 근데 이거 진짜 호불호가 많이 갈려, 보비아는 진짜.
어, 나쁘진 않았어.
근데
나는 진짜 불이야.
아, 진짜?
나는 호야.
이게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저거 맥주랑 먹어야 돼.
아, 하노이식, 그게 하노이식.
진짜 맛있어. 하노이식이잖아.
하노이식.
아, 맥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맥주가.
하노이 애들 그 호수 보고 고비 하나 들고 맥주 들고.
자, 아쉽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잘 가.
즐겁긴 했는데 아쉽진 않아. 아무튼 안녕.